집 졸라 넓어. 잘 태어났군. 이렇게 계단처럼. 개 쥐뿔도 없구만. 올라와도. 상자가 있네요? 여기 못 올라간다고? 그렇지. <laughs> 어? 반응도 없네? 아, 여기 엄마 자는 곳인가 보다. 아, 엄마 수면존. 오케이. 야, 근데 얘 내가 이렇게 보고 있어서 그렇지. 만약에 내가 엄마 시점이라고 생각해봐. 어? 내가 자다 일어났는데 옆에 딱 봤는데 애새끼가 여기 올라와갖고 문 열고 있어. 여기 서갖고. 와, 소름 끼쳐. 두 살이. 엄마 계세요? 내가 왔어, 엄마. 잠이 안 와서. 이건 뭔데? 엄마 시원해? <laughs> 더 세게 밟으라고?
이게 뭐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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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어디 있어요? 여기 냉장. 아, 이 아줌마가 먹을 것도 안 해놨네. 다 먹었잖아. 아빠 새끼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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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빠 새끼는 어디 갔냐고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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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이거 소리 때문에 머리가 아파요. 잠깐만요. 아. 야. 야, 이게 아웃라스트보다 싫어. 아, 진짜, 씨발. 어? 좀 뭐 이쁘게 생겼는데?
아, 이 옷 생긴 거 봐. 누가 이런 옷을 입고 다니냐? 프란체스카야? 아, 저 엄마 있다. 엄마! 뭐야?
Oh, what is this?
Can you see your reflection?
응? 이게 뭐지?
It's her, but it seems more like a memory.
이게 엄마인데 엄마의 기억 속 모습이라고? 이거 엄마가 하고 있던 호박 목걸이인데? 내 호박 목걸이. 오, 됐다.
Are you all right?
너 움직이는구나, 드디어. 아, 드디어 동료가 하나 생겼다. 아, 가자.
Whoa. What is this place?
그러게, 여긴 뭐냐? 이런 게임인지 몰랐네. 야, 또 그네가 또 혼자서 움직이고 있죠.
A playhouse? What's that doing here?
놀이방이니까 노는 곳이지 뭘, 뭐 하는 곳이야. 너 PC방이 뭐 하는 곳이게?
Is it locked? I might be able to open it from the inside if you help me up.
<laughs> 넘어갔구나. 열어줘야지.
Whoa, look at this place.
오.
Listen.
괜찮은데.
There it is again. It sounds like it's coming from behind this door. There must be a way to open it.
아, 이거 약간 퍼즐 같은 건가?
It seems like these are connected somehow.
근데 이게 다 이그러져 있냐, 이게 다. 이게 뭐해?
Maybe it requires some sort of key. Is there anything we can use?
이거? 목걸이 개 크네. <laughs> 어? 된 거야? 뭐? 더 넣어야 돼? 없어, 가진 거. 누굴 뭐 얼마나 부자로 알고 있는 거야, 뭐야? 어, 여기도 뭔가 있네? 이건 뭐야? 뭐 센서 같은 게 있네? 이걸 닫고 돌리는 것 같은데요? 그죠? 아, 이렇게?
Ah, look! What happened? Why didn't it open? Let's find a way to open it.
아, 이거 바뀌었어. 초록, 파란색으로 바뀌었어, 이게. 아니네?
What did you find? It's rather small, but it looks like my paws might fit.
넣어봐, 그럼.
Aha! It's a button.
어!
That's it. It seems like the memory you share with her unlocked the door. Maybe if we can find more memories like this, it might bring us to her. It looks like we need 3 more.
기억을 더 찾으면은 엄마한테 갈 수가 있다고? 그리고 그게 3개가 남았다고?
I wonder where this will take us.
넌 어떻게 그렇게 잘 알지?
And to be honest, it scares me a bit. But don't worry, I'll do my best to keep you safe. Pick me up whenever you're ready to go.
그러니까 이거 엄마 찾으러 가는 내용이구나. 그러니까 어느 날 밤 갑자기 자고 일어났는데 엄마가 없어져서 엄마를 찾으러 가야 되는데 또 하필 세 개를 구해야 되는구나. 근데 그건 너가 다 잘 알고 있고, 그지? 잘하자. 자, 엄마랑 나랑 기억이 공유된다 그랬는데 나는 이런 광산에 온 기억이 없는데? <laughs> 존나, 존나 어이없네. 엄마가 언제 나랑 이런 광산에 왔었지? 아빠 직업이 광부인가?
Well, this doesn't look too bad. <laughs> I hope the memory is close by.
그게 나름 이뻐요. 그래도 오, 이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 시점으로 봐서는 이게 도저히 애긴지 모르겠어요. 갑자기 이게 그냥 게임 하는 것 같아요. 애기라는 느낌은 별로 안 들어. 아까 집에서는 다 커 보이니까 그랬는데 여기는 그냥 게임 하는 것 같아요.
Whoa, over there. It looks like another memory across that bridge.
이쁘네. 빨리 가자. 예.
Is there a way up this tower?
두 개인데? <laughs> 아, 설마 네 개를 더 찾아와야 되는 거예요? 아니죠? 그런 거 아니죠?
아, 갑자기 공포게임에서 심노가다 게임으로 바뀌는 순간. 아, 왜 지랄이야! 오, 누가 와! 오,
Shh. We should be careful.
오, 오. 네, 맵이 바뀌었어요. 어두워진 건가? 야, 모르긴 몰라도 너 애한테 그러면 안 돼. 너 애한테 그러면 혼나. 세 개면 될걸? 나 그렇게 별로 안 무거운데? 나 2살밖에 안 돼. 존나 무겁네. 엄마가 잘 먹였네. 야, 저 알을 어디서 구한담? 위에 하나 있나? 여기 내가 타고 내려온 미끄럼틀이고. 여기 이런 게 있었나요? 모래밭? 삽으로 퍼낼 수 있는 건가? 그런 기능은 없는 것 같죠? 아니겠지? 그런 건 아니, 엄마가 묻혀있는 거 아니냐고? 패드립 오진다야. 여기 진짜 노가다라고? <laughs> 아, 존나 좋다. 노가다 좋아해요, 제가. 제가 노가다라면 환장합니다, 아주.
거의 꽃이 있는 곳에 뭔가 하나씩 있나봐. 잘 찾아봅시다. 개구리? 이 안에 있나? 오케이. 이게 약간 세이브 같은 건가 봐. 그림 먹는 게. 오, 저 나 쳐다보는 거 아니지? 개 무섭게 생겼네. 저기 저 공 찾으러 왔는데요. 어? 자, 여기 가면 안 돼. 공 찾으러 왔어요. 공. 공만 아!
This place creeps me out. I hope your mother is okay.
나 공 찾다 뭐야? 공이다. 공이 아닌, 공이다, 공. 공 찾기 개 힘드네. 야, 아, 또 왜 그래. 휴, 괜찮아. 잘했어? 진짜 싫어. 오케이. 3개 정도만 더 찾으면 되죠. 나 그 몇 개 남았는지 못 보고 왔네. 3개인가? 하지마, 하지마. 다 개무시해. 자, 일로 들어왔죠. 일로 들어왔으니까. 엄마! 아씨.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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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아, 이거 뭔 풀이래?
아, 저거 뽑으면은 돌아가는데, 마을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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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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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래. 오오오오오. <laughs> 씨. 오. 야, 잘해. 너 무서운 역할 꽤 해. 인정한다. 무서운 역할 좀 할 줄 아네. 좀 해봤네, 어디서. 이 타이어를 어떻게 이용하는 것 같은데. 아하. 됐다. 아이씨, 빨리 했어야지. 빨리. 빨리. 그렇지. 나는 야 손이 빠른. 저거 왜 움직여요? <laughs> 저거 누가 탔어요? 야, 저게 사실은 존나 무서운 사람이 아니라 그냥 한 5살 정도 되는 형일 수도 있어. 아닐 수도 있고. 동네에 못된 형. 응? 어디 가냐고? 그냥 가보는 거예요. 길이 있길래. 왜? 길이 있기에 갑니다. 문제라도?
너! 아, 하지 마라.